네, 오늘 촬영할 컨텐츠 오디지 방송반이라는 컨텐츠고요. 그 투바투 분들이 좀 초등학생 사이에서 좀
네.
네, 초통령이라고.
인기가 많다는 <laughs> 사실 알고
아우. 아니, 너무 감사하다.
아이들 앞에서 이제 공연을 했을 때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약간 이런 네.
음, 처음이긴 해요.
근데 루머였으면 어떡하지?
루머였으면 아쉽게 된 거지.
멘트만 대충 정리할까? 그냥 인사하고 그냥 인사하고 맨 처음에 내 곡 소개 무슨 곡이었습니다. 학교라니, 그것도 초등학교.
초등학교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초등학 초등학교 다들 십 년만 아니에요?
딱 십 년. 너랑 내가 딱 십 년이지.
십 년이지.
백마초 주목합니다. 주목. 아, 따라하세요. 주목. 어, 지금 좀 의아하죠, 그죠?
오, 말 잘 듣는데?
음, 오늘 어, 특별 강사님을 저희가 초빙을 해서 영상 체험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조금 마음을 어, 가라앉히는 차원에서 잠시 일 분 정도만 명상을 좀 하겠습니다. 자, 전체 눈 감으세요. 자, 머릿속으로 하얀색 운동장만한 도화지를 상상해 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자. 화이팅! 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귀여워라. 안녕, 안녕.
수없이 도망갔었어. 그저 무서웠었어. 아직 시작에서 기다리는 너를 두고 내 속에 Morse code 오랜 promise promise 이유 모르던 나의 눈물 내 이름 뭐야. You and I 약속의 별빛 아래서 멋진 사인 우리의 왕관 앞에서 오늘 세계 처럼 다시 영원히 돼줘. 나를 불러줘. 기억해 yeah. 마침내 찾은 애써 나의 미래 너야. Say my name. 첫날의 약속처럼 널 세게 안을 거야. 마치 Deja Vu, 마치 Deja Vu. Say it, say it, say it, say it louder. 나를 태우는 그 불꽃빛 속에 영도까지 긴 여행 속에 너와 나는 슬픔은 clarity. 너의 눈물 곁으로 어, 추락해 오는 순간에도 넌 all I need. 무너진 폐허 틈에 너와 나의 place of promise. 쉬게 되지 영원의 회귀 날 기다려줬던 너. 기억해 yeah. 마침내 찾은 애써 나의 미래 너야. Say my name. 첫날의 약속처럼 널 세게 안을 거야. Deja Vu, 마치 Deja Vu. Say it, say it, say it, say it louder. 약속해 yeah. 몇 번을 반복해도 나의 미래 너야. 이제 매일에 신부처럼 반짝일 널 세게 안을 거야. Deja Vu, 마치 Deja Vu. Say it, say it, say it, say it loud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저희 알고 있었나요?
저희 누군지 알아요?
오, 저희 누구예요?
오. 아유, 너무 고마운데.
어, 그럼 한번 정식으로 인사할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Dream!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안녕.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 초등학교 와서 공연하는 건 처음이었어요.
처음이에요.
맞아요.
떨렸는데 어떻게 잘 했나요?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유. 여러분 오늘 친구들 만나면 투바투 왔다. 투바투가 어, 자랑해주세요.
자랑해주세요. 자랑해주세요. 네.
끝나고 학원도 가요?
학원 가는 사람 손.
학원 가는 어, 다 가네.
아이고, 다들 너무 힘들어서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다들 그럼 한 곡으로 끝나면 좀 아쉽잖아요. 한 곡을 더 보여줄 예정인데
네. 어떤 곡이죠?
이번 곡은 그래도 조금 신나가지고 여러분들도 더욱더 재밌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laughs> 에너지 넘친다.
좋아, 그럼 바로 두 번째 곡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네네네.
Someone like you 이 세상 단 하나 서로를 길들였지 너와 나. 도망치고 싶던 나에게 내일 또 만나 말해주던 날 반짝임에 현혹돼 네 손을 다 놓친 채 한참을 헤맨 뒤에 깨닫게 돼 오늘 너의 한마디. 나는 믿어 we are meant to be. 늦어져도 돼 난 늘 여기 내일에서 기다릴 테니. There'll be no more sorrow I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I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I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I see you there tomorrow. There'll be no more sorrow I see you there tomorrow. Yeah. 방금 너의 머릿결 나는 매일 같이 사랑하듯 너의 발자국 소리 소리가 들려오면 난 행복할 거야. 그 평범한 땅 속에 흔한 말뿐인데 매 순간 느낀 설렘 너로 인해 내게 기적같이. 나는 믿어 we are meant to be. 늦어져도 돼 난 늘 여기 내일에서 기다릴 테니. There'll be no more sorrow I see you there tomorrow. Yeah. 또 올려봐 너와 내 promise 반드시 널 알아볼 테니 내일에서 만나는 우린 함께 저 너머로 I see you there tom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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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재밌었어요?
오늘 하루가 오늘 학생분들한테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요.
네, 좋아요.
어, 앞으로도 저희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많은 사랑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무 고마웠어요, 친구들.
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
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야, 울지 마.
야, 또 울 수 있어. 또 울 수 있어.
어, 사진 찍을까요, 우리 여러분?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가기 전에 사진 찍는 거. 모여도 돼, 모여도 돼.
가까이 와.
모여, 모여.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모여.
조심 조심. 하나, 둘, 셋.
어,
고마워요. 좋아요.
고마워. 아, 너무 귀엽다.
또 만나요.
또 만나.
안녕, 안녕.
안녕.
너무 멋져요. 사랑해요. 오늘부터 뭐해요?